엡손 L5290 에코탱크 무한잉크 프린터 복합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분리형 사색 잉크 카트리지를 채택하여 잉크 교체가 간편하며 정품 무한잉크로 경제적입니다.
Artlist.io.
빠른 인쇄속도, 15ppm 컬러, 33ppm 흑백과 1200dpi 의 선명한 스캔 해상도를 자랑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무선 연결, 와이파이, 모바일 출력, 에어프린트 지원로 어디서든 손쉽게 인쇄 가능하며 LCD와 USB 단자도 갖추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사용감이 좋아요, 속도가 빨라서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성능과 편리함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이 프린터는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뛰어난 가성비와 신뢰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